나스닥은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애프터마켓 또한 상승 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구글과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했고 테슬라는 하락 중이고 구글은 상승 중입니다. TQ는 애프터마켓에서 88불을 넘었고 곧 89불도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도 시점이 다가옵니다. 매도 타이밍 실시간 공지는 유튜브 멤버십 공지방에서 진행합니다. 네프콘에서 몇 불에 매도할 것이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테슬라는 5% 가까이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저는 TQ를 4월 7일 최저점에서 매수했고 현재 수익률은 140% 가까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비트코인 현물은 무료 비트코인 공지방 채널에 공지드리면서 계엄령 때 풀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역시 축하드립니다. 반도체 섹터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헬스케어 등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증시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갔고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어제 일본과의 무역 합의가 있었고 상호관세는 15%로 낮추어 발효가 되었습니다. 미국에 대한 투자를 무려 5,500억 달러 규모로 확장하고 쌀을 개방했습니다. 이에 미국이 화답한 것입니다. 트럼프는 시장을 개방 안 하는 나라에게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한다고 협박하고 있고 유럽연합도 15% 합의에 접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시장에서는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관세 합의를 하는데 미국에 조공을 하느냐 마느냐입니다. 유럽은 자동차 부문을 개방해야 할 것입니다. 중국과의 합의 또한 중요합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중국과의 무역 협상입니다. 중국 상무부에서는 부총리가 다음 주 미국과 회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크게 달라진 내용은 없을 듯 하나 원만하게 합의가 됐다고 나오는 뉴스가 중요합니다. 트럼프는 어제 인공지능 경쟁에서 미국이 승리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AI 인프라와 관련된 행정명령을 서명했고 이제 시동을 건 것으로 보입니다. AI 선두기업 중에 구글을 살펴보면 매출이 전년 대비 14달러 증가하고 영업이익과 순이익 또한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예상치를 하회했지만 가이던스가 매우 좋았습니다. 구글은 잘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경쟁에서 수혜를 받게 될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반면 테슬라의 경우 예상보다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출도 전년 대비 감소, EPS는 23%나 감소했습니다. 다만 4% 정도 하락으로 마무리된 것은 신차와 로보택시의 사이버캡을 예정대로 출시하겠다고 밝히고 모델 Q의 생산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모델이 나옵니다. 자율주행으로 수혜를 입을 세미트럭은 내년에 양산이 시작됩니다. 저는 세미트럭이 양산이 시작된다면 미국 물류업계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은 한국처럼 몇 시간 운행이 아니라 몇십 시간 운행이 기본입니다. 대륙을 횡단하는데 트럭커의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걸 자율주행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인간보다 사고도 덜 냅니다. 결국 미국 물류는 테슬라가 장악할 것입니다. 테슬라는 AI 기업입니다. 그 중에 가장 수혜를 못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록은 파괴적입니다. 시장의 가치평가를 제대로 못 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일론 머스크 때문입니다. 그의 신념으로 기업이 커왔지만 정치가 묻어버리면 시장은 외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 핵심 개발 인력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매출이 줄어드는 것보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일론은 정치를 하려면 각 잡고 아예 제대로 시작을 하던지 아니면 그가 벌려놓은 사업에 매진해야 합니다. 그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일론 머스크라 할지라도 둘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 정치는 기업과 다른 문제입니다. 저의 테슬라 rating은 변함없습니다. S&P 500은 현재 60일 연속 20일 이동평균을 넘어섰습니다. 이 경우 1년 뒤 20%에서 26% 상승했었습니다. 상승장에서는 내릴 확률이 더 낮습니다. 새로운 거대한 AI 버블은 이미 시작됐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주기별로 괜찮은 지점에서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주기상 저점입니다. 저는 곧 TQ를 매도하고 치환하는 작업을 마무리할 것입니다. 현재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21년 고점과 작년 고점 부근입니다. 이러한 시기에서는 레버리지를 줄이고 베타를 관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지막 매수 타이밍인 주황색 선처럼 낮은 가격에 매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폭락은 없을 것입니다. 상승장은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상승장에서도 돈을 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황소도 돈을 벌고 곰도 돈을 벌지만 돼지는 돈을 잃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S&P 500 계절성입니다. 8월에는 실적 기대감이 꺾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하락하는 경향이 있지만 기대처럼 폭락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적당한 지점에서 다시 나스닥 롱 베팅을 늘릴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모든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 매수 타이밍입니다. 결국 가장 좋은 자산들을 들고 있습니다. 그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아레스 베타 투자법인 것입니다. 다음 매도 타이밍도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